안녕하세요. 오늘은 급식들은 못 깨는 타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 밟고 가. 아니, 저기로 갈 거야. <laughs> 에, 이, 아이, 뭐야. 어, 아니, 이게 아닌데? 오케이. 왔다. 누비. 아, 아니, 아니, 아니! 다시 왔다. 당신은 급식입니까? 니은. 니은, 니은. 급식들은 못 깨는 타워인데 난 급식이 아니기 때문에 깰 수 있다는 뜻이지. 진짜 깰 수 있을까? 오, 뒤로 밀려버리기. 아, 아니, 아니, 아니. 다시 왔다. 따따, 다시 왔다. 음. 됐다. 이건 월요비 아닙니다. 사다리입니다. 올라가 버리기. 아, 뭐야? 아니, 아니. 순간이동. 타세이. 타세이. 편집해야지. 잠깐만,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 하려다가 떨어졌어. 안 돼, 하려다가 떨어졌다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 나이 초능력. 따세이야. 얼마 안 남았다. 끝이, 끝 말고 죽은 장소. 저기로 올라가 봐야겠다. 오케이, 올라와 버렸고. 오케이, 초능력 나이스. 나만이 초능력이지. 아, 여기서 편집 마술, 아니, 어, 또, 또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번엔 진짜 제대로 해야겠다. 준비. 이게 맞나?
아니, 아니! 어, 전화 올 것 같아서 막, 막은 사람이 전화가 왔다. 역시 전화 올 줄 알았어. 됐습니다. 자, 편집 마술. 오케이, 와버렸고. 잠깐만요. 왔습니다. 됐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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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편집 마술 필요 없어. 이 사람이 제 친구입니다. 노란색 구간 돌파. 아, 너무 힘들다. 아, 아, 아. 어? 잠깐만. 마술했는데 왜 떨어졌냐? 망했네. 이런. 여기서 편집 마술 하기 딱 좋은데? 됐다. 아, 근데 영상으로 보면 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궁금해졌다. 오케이, 이거 찍고 봐야겠다. 어, 여기서 마술 실패를 했는데 다시 해보자. 됐다. 옆으로 떨어져가지고 바로 갑시다. 살다리, 살다리, 살다리. 초강력 점프! 오, 됐다. 다시 초강력 점프. 오, 됐다. 다시. 됐다. 다시. 됐다. 왔습니다. 민트 구간. 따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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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이. 여기는 그냥 똑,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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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스, 따스. 여기서 한 번에 넘어와 버리고. 워럽 구간. 됐다. 이렇게 넘어가 줍시다. 됐고, 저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가볼게요. 아, 저 다시 다시 다시. 왔다. 후. 역시 초강력 점, 점프 마술 배우기를 잘했네. 오케이, 가자고.
저기는 시간 중 먹기지. 오케이. 초능력 완료. 여기도, 여기도 초능력 써서 올라가 봐야겠다. 가볍게 성공. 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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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술의 힘. 너무 힘들군. 저기는 또, 저 사다리까지 가봐야겠다. 왔다. 가봅시다. 떨어질 뻔. 저기 퐁퐁 뛰는 데 같은데 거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왔고, 오케이, 가자. 아유, 실수. 어, 또, 어, 떨어, 아우, 잠깐만. <laughs> 아니, 뭐지? 떨어질 뻔. 암튼. 오, 하늘색 구, 구간. 오케이, 오케이. 찍신이, 어차피 길을 알고 있었다. 오, 한타. 잠깐만. 마법의 힘 필요할 것 같은데. 그냥 가기엔 좀 아쉬워. 역시 마법의 힘이 필요해. 길 모른다고 치고. 어디지? 안되겠다. 마술의 힘으로 왔다. 오, 마술의 힘 대박이구만. 오케이. 몰라가 버려버릴게요. 왔다. 여기는 뭐지? 아, 맞다, 맞다. 여기지. 나, 이스. 여기는 왔다 갔다. 도착. 여기도 저기까지 순간이동. 오케이, 왔고. 가자. 여기서는 계단 형식. 가봅시다. 들어갔다가 저기까지 한 번에. 됐다. 오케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버리기.
이번엔 저기까지 가본다. 이거는 <laughs> 잠깐만, 다 떨어지네. 오케이, 간다! 왔다. 음. 가버리기, 가버리기, 가버리기. 음, 이건 진짜 길 몰라요. 이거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 제발. 안 되겠다. 마법의 힘이 필요해. 간다! 잠깐만, 점프, 점프해야 되네. 응? 여기 길 아니었어? 아. 자, 마법의 힘으로 한 번에 올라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얍. 와, 왔네. 알고 보니까 여기가 길이었어요. <laughs> 그것도 모르고. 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어서 그래요. 네. 오케이, 마술의 힘, 저기까지. 저기, 갈게요. 왔다. 다시 저기까지. 왔다. 다시 위까지. 왔다. 다시 저기까지. 왔다. 다시 저기까지. 왔다. 보라색 구간. 다시 그냥 가자. 가자. 여긴 그냥 바로 편집의 힘. 아, 편집의 힘이 아니라 마법의 힘. 이렇게 왔고. 어디야? 오, 뭐야. 여기 투명길 뭔데? 가자. 저, 여기는 처음 와봐요. <coughs> 노 점프. 오케이, 오케이. 무섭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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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왔다. 저기 위까지? 오, 미로구만. 보면 되지. 그냥 봐버리기. 오케이. 한 번에 와버리고. 어디야? 저기까지. 왔다. 사다리 타주고, 저기까지. 아니, 저기? 아니야, 저기. 음. 와버리고, 여기 위까지. 와버리고, 다시.
오케이. 다시 저기까지 왔고. 뭐야, 방심하지 말라고? 뭐를? 도대체 뭐를? 저기 위까지? 저기까지 밖에, 바깥에. 오, 이거 밀리네. 이렇게 밀리구만. 이렇게. 바깥으로 떠나요. 왔고. 봐주는 거 없어? 우와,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이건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마술의 힘 보여줘라, 마술의 힘. 어, 겨우 왔네. 어, 어, 어. 역시 마법의 힘 짱이네. 음, 일로 와. 와, 이거. 오, 이 사람, 이 사람이 길 알려주네. 나이스. 오케이, 가자고. 오, 무서워. 갑자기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날 텐데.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왜 이렇게 복잡해. 오케이, 저기까지 갑니다. 왔고. 한 방에 죽음? 와, 잠깐만. 호잇, 호잇, 호잇. 여기도 한 방에 죽는다는 거잖아, 그러면. 오, 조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저기까지. 왔고, 다시 위까지. 왔고, 오, 진한 핑크 구간. 오케이, 저기까지. 왔고, 저기 위까지. 왔고, 어우, 찍어봐. 오, 뭐야, 저 사람. 저 사람 뭐야. 대박이구만. 오케이. 잠깐만. 왼쪽, 오른쪽이었나? 어, 암튼. 왼쪽, 오른쪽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기 앞, 위까지. 왔고요. 저기 위까지 또 갑니다. 왔고, 오케이. 여기까지 왔다, 여기. 오, 연한 핑크. 뭐야, 여기 하늘색이 있어, 왜. 오케이. 와, 피 너무 달았는데? 저기까지. 왔고, 저기 블록 사라지니까 조심해야 돼요. 오. 이번엔 또 뭐냐. 저기 위까지 올라가 버릴게요. 왔고, 저기까지. 또 왔고, 음, 저기까지. 오, 저 사람 떨어졌어. 어, 어, 여기 위험할 것 같은데? 우와, 진짜 잠깐만. 오! 여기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표, 마법의 힘. 오, 왔다. 아, 여기. 이거 되나? 오, 된다. 후, 다행이구만.
오케이, 다 민트. 저기 앞까지. 오, 왔다. 왜, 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 여기로 가볼까? 어? 아니. 다시 왔다. 다시 왔어. 여기는 가지 말아야 돼. 여기로 가야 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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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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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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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순간이동. 오케이. 저기까지. 밟지마? 뭔데? 와버리고, 여, 저거 밟지 말아야 되니까 여기로. 오, 간다. 얼마 안 남았어. 일단 올라가고. 됐다. 이렇게 왔고. 아, 잠깐만. 오, 곧 있으면 박, 뭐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드디어 바뀐가? 따다다다다다다다. 아니, 이거 한 번에 죽는 거 아니지? 진짜? 오, 다행이다. 오. 아, 이게 한 번에 죽는 거겠어? 어차피 맞을 운명인데. 근데 아프긴 아팠다. 오, 무서워. 여기서 진짜 떨어지면 태초마을. 왔다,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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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잠시만. 오! 어? 아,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편집해야 되잖아. 아, 편집 귀찮은데. 아, 마법으로 부리면 되니까 뭐. 엄청나게 미... 오, 잠깐만. 아, 자, 아, 자, 자, 자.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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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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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제발, 장난치지 마. 오! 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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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오. 뭐야, 여기. 어! 어! 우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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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나, 나. 여기 뭐야? 야, 야, 어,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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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간다. 족박게임. 오케이, 왔다. 여기 뭐야? 아! 잠깐만. 아! 오, 다시 왔다. 오, 악마의 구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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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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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죽음?
이! 아니! 제발, 제발. 오, 오, 이거 뭐야. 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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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로. 됐다, 됐다. 워로. 어? 어? 아. 오, 오, 한 번에 죽는 데인데. 진짜 조심해야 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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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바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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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깨는 거지? 깨는 거지? 깨, 깨는 거지? 좀 친해! 어! 왔다! 급식 탈출! 어, 처음으로 가기 절대 안 하고, 일단 떨어져서 죽어야지. 떨어집니다. 왔다시.